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뱅이티비 최피디입니다. 마카 안녕하시고요. 오늘은 집에서 정말 간단하게 뭐 맥주 안주나 아니면은 식사 대용으로 할 수 있는 정말 간단한 요리를 할 거고요. 정말 뭐 요리라고 할 것까지도 없어요. 그냥 너무 간단한 음식이고요. 어, 아스파라거스를 제가 간단하게 구매를 해왔어요. 집에 있는 대패 삼겹살을 가지고 아스파라거스와 함께 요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상당히 우리 신체에 엄청나게 좋은 효과를 주는데요. 아스파라거스에는 아스파라긴산이 콩나물의 약 천 배 정도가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숙취해소, 그 다음에 신진대사, 뭐 간 기능에도 참 좋고요. 혈액순환에도 참 많은 도움을 줍니다. 혈액순환에는 이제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혈액순환이 잘 돼서 고혈압 있으신 분들한테도 상당히 좋은, 어, 채소이기도 합니다. 아스파라거스가 다들 서양 식자재인 줄 알고 계시는데요. 물론 서양에서 주로 재배를 하는데 예전부터 저희 나라에서도 쭉 나왔던 채소이고요. 동의보감이나 본초강목에도 천문동이라고 약재로 소개가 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 아스파라거스를 가지고 한번 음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가시죠. Here we go! 자, 이렇게 재료를 준비를 했고요. 우선 대파 두 대를 아스파라거스하고 비슷한 길이로 파란 부분은 제외하고 흰 부분만 준비를 했고요. 아스파라거스도 네 대를 끝부분은 너무 질기니까 잘라냈고요. 끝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필러로 껍질을 질긴 부분을 좀 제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패 삼겹살은 냉장실에서 살짝 녹여놓은 상태고요. 한번 요거를 잘 말아가지고 구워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파라거스 두 대 하고요. 그리고 대파 한 대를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사이에 놓고 세 개를 해서 하나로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이렇게 돌돌 말아주시면 돼요. 보시면은 요 뾰족한 부분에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요건 잘라내시면 안 되세요. 이게 모세혈관에 참 좋은 루테인이라는 성분이거든요. 심혈, 심혈관 질환이나 이런 부분에 참 좋으니까 요거는 꼭 같이 드셔야 됩니다. 여러 번 겹치는 게 부드럽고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고기를 이렇게 두세 겹으로 싸가지고 준비를 했고요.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올리브유를 적당량 넣고요. 불을 약하게 우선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건 소주입니다. 소주를 분무기에 담았어요. 아주 충분히 소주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잡내를 위해 간도 할 겸 마늘 소금을 적당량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넣어볼게요. 뒷면에도 소주를 분무기로 뿌려주고요. 여기도 소금을 적당량 뿌려주겠습니다. 여기에 후추도, 원래 야끼바나 이런 거 좀 구울 수 있는 그런 데다 하면 좋은데요. 저는 그냥 지금 팬에다가 올리브유를 넣고 굽는 게 조금 아깝네요. 야끼바에다 하면은 기름도 쫙 빠지고 상당히 맛이 좋거든요. 겉이 좀 바삭바삭해지고 여기에 달라붙지도 않아서 떨어지, 떨어지는 일도 없고요. 천천히 약한 불에다 충분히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에도 후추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소주를 충분히 뿌려주고요. 이렇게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약한 불에 천천히 구워주시면 되세요. 양쪽 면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불을 약간 중간 불 정도로 올리겠습니다. 자, 온전히 잘 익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잘라서 왔습니다. 이렇게 와사비도 준비를 했고요. 자른 면이 참 이쁘죠? 안에 파랑 아스파라거스랑 이쁘게 잘 고기도 있고 잘 잘렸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짠! 아, 시원하다. 자, 한번 우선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도 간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지금 대파랑 아스파라거스랑 너무 식감도 좋고요. 고기도 겉은 바삭하고 속은 보들보들합니다. 지금도 간이 딱 좋습니다. 와사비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간단하면서 쉽고요. <clears throat> 쉬운 거에 비해 맛은 정말 보장합니다. 다 같이 짠!
그러지. 저는 지금 돼지고기로 했잖아요. 샤브샤브용 소고기 얇게 썰린 것도 쓰셔도 됩니다. 소고기도 의외로 잘 어울려요. 네, 돼지고기 등심이나 이런 약간 두꺼운 고기도 괜찮지만은 저는 두꺼운 고기보다는 약간 좀 얇은 고기를 여러 번 겹치는 게 훨씬 더 맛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한번 와사비를 듬뿍 얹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비주얼 괜찮죠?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게 진짜 정말 간단하고요. 어떻게 보면 요리라고도 할 수 있어요. 간단하지만 안주로도 제격이고, 여기다가 스테이크 소스나 아니면은 스테이크 소스랑 돈가스 소스에다가 굴소스를 좀 더해서 살짝 끓여서 곁들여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리를 하실 거면은. 저는 그냥 요렇게 와사비랑 와사, 와사비랑 먹으니까 느끼함도 싹 잡아주고 되게 깔끔합니다. 자, 와사비와 다시 한번 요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간단하면서 심플해요. 정말 심플하고 깔끔한 맛을 원하시면은 딱 맞습니다, 이 음식이. 다같이 짠! 아, 좋다. 대파 아스파라거스 대패 삼겹살 롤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간단하고 심플하고 맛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녹화는 여기까지.